여기 여기 여기. 네, 맞죠? 주식회사 비피. 실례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아유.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여기는 지금 정확하게 어떤 걸 하는 공간입니까?
저희는 이제 여기에서 저희 엠디에프 목재를 가지고 레이저 커팅기를 이용해서 이제 프레임을 출력해서 포장팀에 보내는 일까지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러면 그 교구를 직접 만든다는 얘기시죠?
네, 맞습니다.
어, 근데 뭘로 만드시는 거예요?
저희가 이제 목재로 만들게 되는데,
네. 네. 아, 이게 저기 절단이 이런 식으로 딱 되는군요. 그죠?
네, 맞습니다.
오, 오, 근데 이거 정말 신기합니다.
네, 되게 깔끔하지 않나요?
어. 여기 넣을까요? 네. 칠 층 포장팀으로 제가 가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실례합니다. 포장실인가요? 예, 포장실입니까? 아, 그래요. 아, 배달 왔습니다. 예, 대표님이세요?
예, 맞습니다.
아, 아, 대표님.
예, 아, <laughs> 반갑습니다.
아, 세상에. 아, 여기 계셨구나. 예.
예, 예.
아니, 오늘 저 공장에 어쩐 일로 이렇게.
아, 패키징 컨디션 좀 확인하려고, 예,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 현장에 잠깐 와 있었습니다.
네. 아. 자, 우리 진격의 청년기업 드디어 아, 우리 대표님과 이렇게 또 마주하게 됐습니다. 네, 대표님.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참. 정식으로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이제 비피랩 코딩 교육 연구소라고 하는 브랜드를 가지고 소프트웨어 교육이 많은 학생들에게 양질의 교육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유, 예.
침 한 푼, 침 한 푼.
<laughs> 아, 아우, 네.
같은 공간이다.
아유.
세상에 우리 가문에 이렇게나 또 뛰어나신 인재가 어떻게 이렇게 코딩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회사까지 차리셨는가?
제가 학교에 있었어요. 그때 창업을 할 때만 해도요. 이제 인공지능 연구실에 학부 연구생으로 있었는데 그때 이제 좀 느낀 바가 있었어요.
네네.
이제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이제 이 사회에 이제 어떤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게 엄청 의미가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많은 사람들한테 이로운 영역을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저는 이제 약간 이 왼쪽으로 간 것 같아요. 제가 할 수 있는 역량으로 이로운 일을 좀 많이 해보자라고. 처음 이제 소프트웨어 교육 관련된 일을 한다라고 했을 때 주변 사람들이 항상 얘기했어요. 저희 부모님도 마찬가지고 그게 뭐야?
그렇지. 첫 번째 질문이죠.
예, 그게 뭐야?
그게 뭐, 그게 뭐?
음, 그게 비전이 있어? 그게 미래에 뭐 할 수 있는 게 있어?
그게 돈이 되나?
예, 그런 얘기를 너무 많이 하시죠. 너무 걱정하시죠, 부모님 입장에서는.
맞아요.
저 창업시키려고 교육해놓은 게 아닌데, 이 새끼가. <laughs> 그래서 조, 좋은 데 들어가야 된대, 야.
이놈의 새끼가 내가 어, 비싼 등록금 보내가지고 비싼 학교 보냈디만.
예, 좋은 데 들어가야 돼. 그래서 창, 그러니까, 예, 창업하다 해놓으니까 막 지금 너무 걱정하시는 거죠, 사실.
이게 되는군요. 아, 이해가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알려드려야 된다는 게 너무 힘들었고요. 그리고 저희 잠재적 수요자분들이 계세요. 이제 학부모님들이나 아니면 학교 학 선생님들한테도 소프트웨어에 대한 필요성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도 잘 인식을 못 하시는 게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근데 지금은 이제 좀 많이 인식이 올라와서 이제 필요해야 되고 해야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이제 거기까지 좀 인식이 올라온 것 같아요. 예, 그건 되게 뿌듯하게 생각해요. 저희도 그렇게 인식을 올리기까지 저희가 좀 역할을 할, 했던 게 아닐까?
네, 대구 경북에서만큼은 그, 어, 어느 정도 어필이 됐다.
예. 아, 네. 엄청 열심히 하지 않았나. 예.
그 일 내가 하기 잘했다라고 보람도 좀 느끼세요.
아, 저희 지금 사무실 이전하고 나서 되게 보람 있었어요, 사실.
아, 원래는 어디 계셨는데요?
원래는 이제 여기보다 좀 더 작은 곳에 있었거든요.
음.
애들이 되게 작은 공간에서 이제 막 협소한 데서 이제 좋은 환경이 아닌 곳에 일을 하다가 처음으로 이제 해가 잘 들고 대로가 보이고 네. 너무 이렇게 교통편도 좋은 곳에 딱 오고 나서 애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저 회사 다닌다 어디 가서 얘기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하면서.
아, 그 전에 얘기를 안 했나 보다.
그래서 안 했던 것 같아요. <laughs>
청년 창업 콘서트 같은 이런 행사나, 네, 뭐 또는 예비 창업가들에게도 조언이라든지 그리고 뭐 강연 이런 것도 많이 하신다고 들었어요.
아, 네네. 아, 네. 아, 예, 많이 합니다. 예. 창업하면 되게 좋은 거 많고 지금 시기만큼 창업하기 좋은 시기가 없다고 얘기하거든요. 음. 근데 마지막 십 분 전에 하는 말이 근데 창업하지 말라고 해요. <laughs> 현실적으로 힘든 부분도 얘기를 해요. 항상 하는 얘기가 사람한테 상처를 잘 받는 사람은 창업하지 않기를 추천한다고 얘기해요.
상처에 묻으세요?
저는 좀 무딘 편이라고 생각해요. 아니었으면 네.
밥 먹을 때 직원들이 복지가 별로라고 뭐 이런 얘기를 <laughs>
아, 좀 상처네요, 이거. <laughs>
안마의자가 좀 필요하다 <laughs> 뭐 그런 얘기를 하던데요.
아, 아, 뭐, 저 제가 놓고 싶었는데 말렸습니다, 애들이.
아니, 안마의자가 좀 필요하고 <laughs> 모니터가 모니터가 삼십이 인치는 된다.
응. 어, 진짜 안마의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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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주셨으니까 한번 해야겠습니다, 안마의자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창업을 좀 꿈꾸시는 분들이 아, 이거 한 세 가지 정도는 진짜 유념해야 된다.
네.
뭐 그런 거 있을까요?
아, 아, 너무, 아, 너무 많죠.
딱 그냥 키워드로 딱딱딱.
저 할 수 있는 진짜 많은데.
네.
일단 첫째, 제발 창업하시는 분들은 내가 좋아하지, 내가 좋아하는 거 하지 말고 넘이 좋아하는 거 좀 하세요.
좋습니다. 음.
근데 그 와중에 이제 내가 좋아하는 거에 교집합이 만들어지면 정말 이상적인 창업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어.
돈이 나갈 만한 부분은 정부 정책 자금을 적극적으로 이용하는 게 좋아요. 특히 이제 이거를 보시는 분들이 청년분들이 좀 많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만 삼십구 세 미만의 청년 같은 경우에는 창업하기 전부터 창업하고 나서까지의 정부 지원 과제들이 엄청 많아요. 네. 그런 것들 특히 이렇게 대구 지역에 있으니까 서울에서는 절대로 선정되지 않을 아이템도 대구니까 선정되는 경우가 있어요.
오히려
경쟁이 그렇게 안 세거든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창업하는 거 괜찮아요, 사실. 그리고 큰 돈 쓸 때 제발 자기 돈 안 들이고 하는 게 추천. 이렇게 정책 자금 써가지고. 예.
코딩으로 꿈꾸는 세상 뭐 이런 질문이면 좋을 것 같네요.
저는 이제 교육이라는 걸 통해서 소프트웨어로 좀 사람들을 이롭게 하고 싶은 거고요. 이 소프트웨어가 그러니까 소-, 결국에 소프트웨어의 그 목표를 따라가다 보면 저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사람한테 좀 더 이로운 것들이 더 많은 소프트웨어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예. 그런 시대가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우리도 무언가를 이뤄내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입력값이 있어야 되고 음. 그리고 노력이 있어야 되고 수식이 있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제가 경험했던 이런 코딩의 어떤 여러 가지 이론들을 토대로 앞으로 좀 더, 어, 이 아웃풋이 더 뛰어난 그런 인생을 한번 살아보고 싶네요.
어, 어.
예. 이거죠. 오늘 코딩 공부 제대로 한 거 맞죠?
네, 맞습니다. <laughs>
아, 오늘 덕분에 정말 많이 배우고 좋은 말씀 많이 듣고 갑니다.
아, 덕분에 재밌었습니다. 예.
앞으로 코딩계 네. 최고 기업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